안녕하세요, 한조바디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원암 덤벨로우를 다뤄볼 건데요. 이 원암 덤벨로우, 우리 헬스장에서 보면 정말 제 각각으로 원암 덤벨로우를 합니다. 어, 하면서 느끼는 점이 다들 있을 거예요. 아, 이게 맞나? 자극이 안 오는데? 아, 뭔가 불안한데? 라고 이렇게 느끼시면서 어, 원암 덤벨로우를 많이 연습들을 하시는데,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내가 원암 덤벨로우를 제대로 할 수 있게끔 한조바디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원암 덤벨로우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간과하고 있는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이 원암 덤벨로우, 말 그대로 한 손으로 덤벨로, 덤벨을 잡고 당겨주는 동작인데, 이 당겨주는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좀 두툼하고 강력한 광배근을 만들기 위해서 이 원암 덤벨로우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광배근의 위치, 흉추 칠 번부터 말 그대로 이 등 뒷짝에서 이 골반까지 붙어 있어요. 장골능까지. 거기가 시작점이고, 끝나는 지점은 이 위팔뼈, 이두근구라고 하는 이 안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팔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원암 덤벨로우를 할 때는 어, 팔을 뒤로 보내주는 신전 동작에서 광배근을 수축시키는 동작으로서 원암 덤벨로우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암 덤벨로우가 바벨로우와의 다른 점이 뭐냐? 일단은 바벨로우 같은 경우는 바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두 손으로 잡아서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추고 들어가는 반면, 원암 덤벨로우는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몸통의 로테이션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 그 로테이션을 통해서 광배근을 더 깊게 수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바벨과 다르게 한쪽을 우리가 얹혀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안정성에 좀 초점을 둔 형태로서 깊게 광배근을 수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장점을 어떻게 살리냐? 자, 이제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원암 덤벨로우를 할 때 우리가 당기는 쪽의 손, 그리고 같은 쪽의 팔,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동일한 손, 동일한 다리. 그 이유가 뭐냐? 광배근은 이 장골, 골반 쪽에 붙어 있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기는 쪽으로 똑같은 다리 쪽 골반이 일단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그 얘기가 뭐냐? 우리가 원암 덤벨로우를 할 때 한쪽 손으로 지탱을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발을 대게 되는데, 이 두 발 중에서 당기는 쪽에, 당기는 쪽의 손에 동일한 쪽의 다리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야 돼요. 광배근이 장골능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안정화가 돼야만 확실하게 원암 덤벨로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게를 살짝 실어줄 때 동일한 쪽의 다리에 무게를 좀 더 실어주셔서 원암 덤벨로우를 진행을 하시면 좀 비교적 더 강력한 수축에 광배근 자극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똑같은 쪽의 다리에 힘을 줘야 되는데 반대쪽에 힘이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는 이 골반, 즉 근육의 시작점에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가 고립 운동으로서의 원암 덤벨로우가 되게 애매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암 덤벨로우는 한쪽으로 당기는 형태의 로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당기는 쪽에 동일한 다리에 무게를 중심을 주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 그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 골반에 대한 기울기가 상당히 중요해요. 당겼을 때 예를 들어 약간 골반이 당기는 쪽에 골반이 밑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반대로 돌아가 있다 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힘의 방향상 광배근의 수축이 깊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반에 대한 기울기는 수평하거나 지면과 또는 약간의 오 도 내지 한 십오 도 정도까지의 기울기를 잡아줌으로써 더 깊게 수축을 할 수 있게끔 네, 경사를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 경사가 너무 크게 일어난다 라고 했을 때는 몸통이 돌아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코어에 대한 힘이 제대로 들어가 있지 않다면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허리에 대한 부상에 대한 부분에서 좀 크게 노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너무 많이 기울진 않지만 그래도 오 도에서 한 십오 도 정도 약간 기운 상태로 원암 덤벨로우를 진행을 하신다면 더 깊은 자극을 등 전체에서 하부까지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로테이션이라 그랬는데 이 로테이션, 너무 과도한 로테이션이 들어갔을 때는 힘의 방향도 또 많지, 맞지 않기 때문에 골반에 대한 기울기를 약간 당기는 쪽으로 살짝 기울어 준다면 여러분들은 큰 로테이션 없이도 이미 몸통, 골반 자체가 로테이션이 돼 있기 때문에 더 깊은 자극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작이기도 하고 덤벨로우의 무게를 많이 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치팅 아닌 치팅을 쓰게 되는데 어, 이 치팅이 뭐냐? 바로 무릎에 대한 바운스예요. 자, 우리가 로우를 당길 때 이렇게 무릎에 대한 바운스, 바운스가 생기게 된다면 아무래도 좀 우리가 당기는 데 있어서 다리에 힘을 받아서 무게를 더 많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일단 목적이 다리를 같이 써서 하는 게 아니라 광배근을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살짝 구부러진 형태나 아니면 살짝 펴진 형태에서 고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하는 건 고립 운동의 형태의 원암 덤벨 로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광배근이 시작하는 기시점이 계속 움직이게 된다면 아무래도 우리가 수축감에 있어서 계속 근육의 길이가 변하는 동작에 있어서 뭔가 이 부하가 제대로 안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우리가 받쳐주는 다리 쪽을 확실하게 고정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고정한 상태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동작을 섞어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무릎을 이용해서 들기 때문에 무게를 많이 칠 수 있다는 만족감을 가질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광배근에 힘이 들어가는, 부하가 들어가는 무게를 많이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무릎에 대한 고정, 골반에 대한 고정을 확실하게 잡아줌으로써 이 다리 전체, 하체 전체를 그냥 하나의 막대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고정을 시켜서 들어가신다면 조금 더 고립으로서의 광배근 수축을 만들어줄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우리가 무게를 많이 못 활용하더라도 더 깊은 자극, 그리고 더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다는 어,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원암 덤벨로우 동작을 하실 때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하시고, 광배근은 우리가 등 쪽에 붙어 있는 건 맞지만 등부터 해서 장골까지 붙어 있다는 거를 꼭 명심을 해준 상태에서 골반에 대한 기울기와 다리에 대한 안정성을 확실하게 잡고 들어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원암 덤벨로우를 더 성공적으로 그리고 더 강한 광배근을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작을 첫 번째 동작과 선별, 설명했던 동작과 두 번째 설명했던 동작을 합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왼손으로 당긴다고 하면 왼쪽 발바닥이 확실하게 무게가 걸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발바닥은 사실 거드는 다리에 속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평을 맞춰주기 위해서 딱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우리가 늘 하던 방식으로 가슴을 내밀어주고 어느 정도 약간 골반이 말려있는 상태가 아니라 뒤로 이렇게 틸트가 되어 있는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 내가 당긴다. 그러면 여기서 충분히 안정적인 자극을 줄 수는 있지만 약간의 골반의 기울기를 왼쪽으로 돌려준다. 단 여기서 코어는 어느 정도 긴장을 준 상태에서 몸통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자, 그대로 당겨준다라고 했을 때는 과도한 몸통의 로테이션이 필요 없이도 더 깊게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